이 영상에서는 일상 속 아이디어만으로도 누구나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 합니다. 기업의 본질을 분석하고 실적을 예측하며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는 투자, 여기에 분산 투자까지 더하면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오리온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9월 26일 일상에서 얻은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투자로 연결했고 지금은 확실한 수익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이런 투자 인사이트는 저희 멤버십에게 미리 공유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초반엔 제가 직접 만든 영상을 바탕으로 AI 스케치, 후반부에서는 어떻게 오리온에 미리 투자할 수 있었는지 그 과정을 자세히 담았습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바로 한국의 대표 제과 기업 오리온입니다. 혹시 요즘 한국 과자 수출이 엄청나게 늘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어요? 2018년에 한 5,700억 원 정도였는데 2023년에는 8,700억 원까지 커졌다고 하고요. 이제 1조 클럽 가입도 코앞이다, 이런 말도 나오더라고요.
네, 정말 한국 과자의 인기가 대단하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오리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2024년 9월 26일자 오리온 기업 분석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때 왜 오리온이 주목을 받았는지, 또 어떤 투자 관점이 있었는지, 특히 좀 궁금한 게 그렇게 꾸준히 성장하는데도 왜 주가는 저평가 상태였는지 그 배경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오리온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1956년에 한국에서 시작했죠. 그러다가 중국에 95년에, 베트남 05년, 러시아 03년, 인도네시아 16년, 그리고 비교적 최근이죠. 21년에는 미국까지. 이렇게 쭉쭉 뻗어나간 글로벌 기업입니다.
와, 해외 진출 역사가 꽤 기네요. 이렇게 일찍부터 해외 시장에 나가서 계속 사업을 한다는 건 뭐랄까 그만큼 제품 경쟁력이 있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특히 오리온 같은 이런 음식료 기업의 강점은 이게 필수 소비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를 좀 덜 타는 편이고 꾸준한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요즘 막 주목받는 첨단 기술 기업들하고는 좀 다르죠. 거기는 워낙 변화도 빠르고 경쟁도 치열해서요.
아, 맞아요. 기술주는 정말 한순간에 확 바뀌기도 하니까요.
네. 근데 음식료는 소비자들이 한번 딱 입맛에 맞으면 잘 안 바꾸거든요. 이게 바로 충성도 높은 고객층으로 이어지고 그게 안정적인 성장의 기반이 되는 거죠.
실제로 오리온이 지난 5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9.5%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상당하죠.
와, 9.5%면 정말 꾸준한데요. 지역별로 보면 한국이 9.9%, 중국 4.9%, 그리고 특히 베트남, 여기는 2019년부터 매년 17%씩 성장했대요.
러시아는 무려 26.9%고요.
네, 베트남하고 러시아 성장이 아주 두드러졌죠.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시장도 다양하고 제품군도 여러 가지니까 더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 2024년 9월 분석 자료를 보면요. 2023년 실적도 좋았고 2024년에도 대부분 지역에서 성장이 계속될 걸로 봤어요. 인도네시아 빼고는 다 플러스 성장이 예상됐고 미국 시장에서도 한 6%대 성장을 기대했었죠. 기업 성장성은 계속 좋게 평가받고 있었던 겁니다. 뭐 현지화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먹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아니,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는데 왜 2024년 9월 그 시점에 오리온 주가는 오랫동안 그 박스권이라고 하죠. 거기에 갇혀 있었고 심지어 바닥 수준이다. 이런 평가까지 나왔던 걸까요?
그게 그 당시 분석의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PE 있잖아요.
네네, PE요.
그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아주 낮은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PE가 낮다는 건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상대적으로 좀 싸다, 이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때 2024년 예상 주당 순이익 EPS가 12,084원이었는데 주가는 95,700원, 이 정도 수준이었으니까요. 상당히 저평가된 상태다, 이렇게 본 거죠.
아하, 그러니까 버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좀 저렴해 보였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근데 그때 그 리가켐바이오 인수 이슈도 있지 않았나요? 그게 좀 영향을 준 건 아닐까요?
아, 네, 맞아요. 그 이슈가 있었죠. 아무래도 제과가 본업인데 갑자기 바이오 기업을 인수한다고 하니까 시장에서는 약간 어 하는 반응이 있었어요. 그게 단기적으로 주가에는 좀 부담이 됐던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좀 뜬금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네요.
그런데 당시 분석에서는 오리온의 그 재무 상태에 주목을 했어요. 그 기업 내부에 쌓아둔 이익잉여금 비율, 유보율이라고 하죠.
네.
그게 15,000%가 넘었어요. 그리고 또 번 돈으로 이자를 얼마나 잘 갚을 수 있나 보는 이자 보상 비율, 이것도 아주 높았거든요.
15,000%요? 와, 엄청나네요.
네, 그러니까 재무적으로는 워낙 탄탄하니까 그 바이오 기업 인수하는 데 드는 자금 부담 정도는 뭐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오히려 그런 이슈 때문에 주가가 더 내려갔다면 이건 매수 기회일 수 있겠다, 이런 시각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시장의 단기적인 우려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체력, 그 펀더멘탈에 집중해서 기회를 본 거네요. 그래서 당시 분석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제안했나요?
네, 그래서 그 박스권 하단, 그러니까 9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고 주가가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면 매도하는 전략을 제시했죠. 목표가로는 12만 3천 원을 잡았고요.
12만 3천 원이요?
네, 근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낮은 PE 비율, 아주 튼튼한 재무 상태, 그리고 꾸준한 성장 전망, 이 세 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땠나요?
실제로 그 이후에 오리온 주가가 그 목표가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와, 결국 좋은 기업의 가치는 언젠가는 인정받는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네요.
특히 시장의 노이즈 때문에 잠깐 가려졌을 때 그 본질을 잘 보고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맞습니다. 뭐랄까, 남들이 다 좋다고 할 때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잠깐 주목받지 못할 때 우량 기업의 진짜 가치를 분석하고 좀 싸다고 생각될 때 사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전략, 이게 유효하다는 걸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2024년 9월 당시의 오리온 분석 사례를 보니까 아, 꾸준히 잘 성장하는 좋은 기업도 시장 상황이나 어떤 특정 이슈 때문에 이렇게 잠시 저평가를 받을 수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그 기업의 근본적인 가치 그리고 성장성을 꾸준히 지켜보는 눈인 것 같네요.
네, 시장의 단기적인 시선에 흔들리기보다는 그 기업 자체가 가진 장기적인 경쟁력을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볼까요? 지금 여러분 주변에는 어떨까요? 매일 우리가 접하는 여러 소비재 기업들 중에 어쩌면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는 좀 덜 받고 있지만 이렇게 조용히 자기 가치를 키워나가고 있는 또 다른 오리온 같은 기업은 없을까요? 우리가 매일 쓰는 물건이나 서비스를 만드는 회사들 속에서 숨겨진 보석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주목해야 될 부분, 한국 과자류 수출 부분인데요. 2018년에는 5,700억 하다가 2023년 1.5배 오른 8,700억 정도 했답니다. 한국 과자가 수출 잘 되고 있다. 특히 9월 중에는 7천억 돌파했답니다. 1조 클럽 노려볼 만하다. 이걸 보고 할 수 있는 쉬운 투자. 이거 제가 여느 때와 같이 뉴스 보다가 발견한 부분입니다. 특히 이번 9월에 바로 실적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기업은 오리온입니다. 오리온 한국에서 1956년부터 팔았고요. 중국은 95년, 베트콩은 2005년, 인도네시아는 16년, 러시아는 2003년 이렇게 진출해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21년부터 진출했네요. 좀 늦었습니다. 이런 회사가 왜 좋습니까? 음식료 소비재 회사죠. 지금 보시다시피 오리온은 외국에 진출한 지 오래됐습니다. 이 말은 지금까지 그 물건들을 판매 중이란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다르게 말한다면 외국인에게도 이 맛의 경쟁력이 입증됐다 이 말입니다. 음식은 필수 소비재죠. 꾸준히 매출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하이테크를 좋아합니다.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신기술 하청업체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거 엄청 좋아하는 사람 많죠. 당분간 독점으로 그 회사가 납품할 수 있지만 꾸준한 성장은 참말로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삼성하고 거래해서 진짜 커진 기업, 중소기업, 여러분들 생각나는 게 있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나중 경쟁자까지 등장하죠. 그에 반해 음식은 독보적인 충성 고객이 있습니다. 오리온 5년간 연평균 9.5%씩 성장했습니다. 하이테크하고 다른 성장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너무 안정적입니다. 콜라를 작년에 여러분들만 10개 사 먹었다. 근데 올해 갑자기 사람들이 단체로 안 사 먹겠다. 그렇게 안 하죠. 꾸준한 소비가 생기는 곳이 바로 이런 소비재 분야입니다. 각국의 판매 동향 봅시다. 한국 연평균 9.9% 5년 동안 올랐다. 한국에서는 나온 지 오래됐는데 왜 더 사먹는 것도 아닌데 올랐나? 판가 상승 같은 거 하면 이렇게 오르게 되죠, 매출액이. 그런 이유에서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중국은 4.9%씩 올랐고요. 베트남 2005년에 진출했죠. 요거는 무려 19년부터 17%씩 올랐습니다. 매년입니다. 대단하죠. 러시아는 26.9% 엄청난 성장을 해왔습니다. 오리온의 제품도 한 보따리 많죠. 이렇게 제품이 많기 때문에 더더욱 매출 성장이 꾸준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멋은 없지만 하이테크보다 훨씬 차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외 국가들 23년 성장률 봅시다. 파란색은 22년 대비 23년 얼마나 성장했냐 요거고요. 24년 예상 성장 요거는 빨간색입니다. 자, 한국 22년 대비 23년 2% 성장했고요. 올해는 2% 밑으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자, 전부 다 0% 이상 올라가 있죠. 그래프가. 인도네시아는 역성장한 적도 있고요. 다 계속 성장할 거다 이겁니다. 플러스만 되면 좋은 건데 계속 성장이 보여집니다. 특히 미국 10% 작년에 성장했고 올해도 6%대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출 증가가 예상된다. 2017년부터 이 회사는 연평균 연에 28%씩 매년 성장해왔습니다. 2017년에 이 회사에 투자했으면 매년 28%씩 내가 수익을 복리로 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주가 보십시오. 이때 이후로 박스권에 놓여있죠. 특히 지금 최대 성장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바닥권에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그 이후로 PER 수익 대비 주가 보시면 역대 최저. 이게 바로 우리가 매수해야 될 타이밍. 오늘 오리온을 보고 있는데 상당히 다르게 접근하고 있죠. 평소와 다르게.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누구나 조금만 노력하고 관심을 가지면 기업을 찾을 수 있다. 경험이 쌓이면 그렇게 되겠죠. 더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간단히 해봤습니다. 자, 오늘 날짜는 9월 26일이고요. 역대 PER보다 지금 더 쌉니다. 올해 EPS 예상이 10284인데요. 현재 가격은 95,700원입니다. 지금도 아주 싼 가격에 있어요. 그냥 떨어져 있죠. 리가켐 바이오라는 거를 인수하고 했는데 오리온 재무 안정성 보십시오. 유보율 10,000% 넘었습니다. 15,000% 되죠. 돈이 많으니까 5천억 정도 써서 뭔가 인수한 같은데요. 돈 많이 벌고 주요 매출처가 바로 음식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소액이기 때문에 이슈에 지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저평가 있는 것 같아요. 이자 보상 비율도 엄청 높죠. 그래서 안정적입니다.
너무 지금 하락은 과장돼 있다. 자, 이 박스권 안에 샀다가 또 올라갈 때 팔고 이렇게 반복해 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 관심을 가져봅시다. 95,700원인데요. 목표 가격은 123,000원. 그 정도 목표해서 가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역대 최저 PER, 그리고 엄청난 재무 안정성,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는 기업 오리온을 잘 지켜봅시다. 끝.